자, 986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문제 친구들이 조금 무서워할 것 같은데 요거 단계 단계로 헤쳐나가면 되거든. 자, 파이팅. 자, 볼게요. 자, 일단 스텝 1. 자, 문장을 한번 이해해보자. 자, A, B 사이에 두 명을 세우는 거야. 그럼 일단 A, B 사이잖아. A, B 사이에 두 명을 세우니까 일단 4개의 자리가 필요할 것 같아. 맞습니까? 그러니까 4자리를 마련해야겠죠. 근데 봐봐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4자리를 마련할 때 A, B로 세울지 혹은 어떻게 BA로 세울지. 그러니까 AB가 이 4개에 있어서는 양 끝에 들어가는데 AB인지 BA인지 모르잖아. 맞습니까? 그러니까 AB를 줄 세우는 경우니까 어떻게 됩니까? 2 곱하기 1로 볼 수 있을 거야. 혹은 어떻게? 그냥 2라고 해도 상관없을 거야. 이해가 가서 두 가지가 나올 거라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이제 뭐냐면 스텝 2 어떻게 되는 거야? 중간 두 자리 결정에 있어서 이제 문제가 될 거라는 거야. 자, 천천히 한번 가보자. 자, 지금 요 자리 있지? 이 자리와 이 자리는 A, B로 메꿔진 상황이야. 이해갔습니까? 그다음에 지금 봐. A, B, C, D, A, B, C, D, E, F 6명 중에서 A, B는 일단은 우리가 어떻게 했다? 썼단 말이야. 그럼 남은 게 어떻게? 4명이 남았죠. 그럼 이제 어떤 고민을 하겠습니까? 이 두 자리에 뭔가 일렬로 줄을 세워야 될까? 동시사건이겠죠. 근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어떻게? C 세울까, D 세울까, E 세울까, F 세울까? 네 가지. 한 명을 세웠으니까 여기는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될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, 친구들? 그럼 이까지 일단은 스텝 1과 스텝 2를 합쳐보자. 자, 결국 이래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맞습니까? 여기에 맞지? 이 자리에 줄을 세우는 게 뭐야? AB를 줄 세울 거니까 맞습니까? 2 곱하기 1일 거야. 이해가 안 나요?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냐면 A와 B를 줄 세우는 거. 줄 세우기. 천천히 가면 돼, 친구들. 자, 그리고 1열의 가정으로 또 뭘 하게 되는 거야? 요 사이 맞지? 중간 두 자리. 배열은 어떻게 됩니까? 4 곱하기 3이 되겠죠. 이까지 이해가 갔습니까? 자, 요 상황에서 이제 스텝 3로 넘어갑시다. 자, 우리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, 여기에 뭔가 AB가 서고 맞죠? 이렇게 AB라 치자. 혹은 BA가 될 수도 있을 거야. 그리고 여기에도 어떻게 했습니까? 누군가를 채웠죠. 채워서 어떻게 했습니까? 이렇게 한 패키지에 뭔가 라인으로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. 이해가 갔습니까? 이게 하나의 박스라 생각하자. 그리고 또 누가 있는 거야? 지금 보면 지금 원래 6명 있지. A, B, C, D, E, F 6명이 있는 건데, 자, A, B는 이미 어떻게 고정 확정돼 버렸고, 자, 요 두 자리에 누군가가 맞죠? 지금 4명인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? 중간 자리 하면서 2명이 지금 어떻게 이 중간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써버렸지. 그러니까 몇 명이 남습니까? 결국에 두 명이 남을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이 네 개 중에서 어떤 알파벳일지 어떤 사람일지 모르지만 여하튼간에 어떻게 두 명이 남을 거라는 거야. 어떻게 표현할까? 두 명을 C와 D가 남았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될까? 뭐 X하고 Y 이런 식으로 해버려. 맞지? 그러니까 이 X와 Y는 누구냐면 C, D, E, F 중 두 명이야. 이렇게 좀 해보자. 선생님 꼼꼼하게 좀 설명해주고 싶었거든, 이 문제는. 그럼 결국에 이제 뭐야? 얘가 한 덩어리잖아. 얘가 한 덩어리고 또 여기 한 사람 한 사람 있으니까 얘를 갖다가 몇 명으로 인식하는 거야? 세 명으로 인식하겠지. 그래서 어떻게 해버리냐면 스텝 3, 세 명 뭐란다? 줄 세우기를 시행해버리면 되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럼 세 명 줄 세우기는 어떻게 되죠? 너무 쉽잖아. 3 곱하기 2 곱하기 1일 거 아니야. 이해 갔나요? 자, 이제 끝났죠? 자, last time. 스텝 1, 그 다음에 스텝 2, 스텝 3. 이걸 다 합치면 되는 거야. 쌤이 설명한다고 장황한 거지. 그냥 요걸 빨리 하다 보면 금방 나오겠죠. 그럼 AB 줄 세우는 거. 그 다음에 뭐라죠? 중간자리 줄 세우는 거. 자, 이렇게 했지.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지금 뭐냐면 어떻게? 요렇게 해서 네 자리에서 하나 덩어리가 마련됐고, 맞습니까? 그럼 얘 포함해서 어떻게? 뭐 누군가 C, D, E, F 중에 두 명까지 해서 몇 명? 세 명 줄 세우기를 시행하면 되겠죠. 연속적으로 세 명 줄 세우기가 뭐죠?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겠죠. 그러니까 어떻게? 얘를 계산하면 뭐가 나온다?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. 친구들 이해 갔습니까? 2, 12. 자, 얘가 뭐 되죠? 여기 적을게. 2 되고 4, 3은 12 되고 3이 <clears throat> 6 되겠죠. 그러면 얼마입니까? 144 나오겠네. 맞나요, 친구들? 986번의 답은 얼마가 됩니까? 144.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충분히 이해하셨는지.